안녕하십니까, 책읽는사자입니다. 여러분, 이 영상을 찍는 이 시간은 사월 이일 수요일 오후 두 시 이십 분입니다. 어, 제가 오늘 당일 부산시, 어, 보궐선거, 교육감 선거에서 한 분이라도 더 부산시에 살고 계신 분들께서 올바른 성경적 세계관에 입각해서 올바른 투표를 하시는 것에 독려 차원에서 급히 영상을 찍습니다. 정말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영상을 찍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부산시 교육감 후보가 당선이 유력한 사람은 통진당 출신입니다. 통진당은 명징한 간첩 행위로 인해서 사법부에서 통진당을 해산시킨 이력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교육을 책임지는 사람을 반대한민국 사상에 아주 극도로 경도돼 있는 사람으로 뽑는다는 것은 우리 대한민국의 수치가 아니겠는가라는 생각입니다. 이것은 비단 부산에서 끝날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더욱더 간곡히 여러분께 부탁을 드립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부산 분들, 그리고 부산에 자기의 지인이나 친인척이 있는 분들은 이 영상 또는 전화를 하셔서 직접 교육감 투표를 얼른, 어, 투표 시간이 마감되기 전까지 달려가서 투표를 하라고 여러분께서 적극적으로 독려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만약에 부산에서 간첩에 준하는 사람이라고 아무리 이야기를 해봤자 우리 시민들이 그 사람을 교육감으로 뽑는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교회와 교회 지도자가 가만히 있는다. 그러면 안 그래도 대통령이 반 대한민국 세력에 의해서 불법 수사, 불법 구금, 불법 구속, 불법 재판 이런 논란의 여지가 다분한 일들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 일반 성도 입장에서는 더더욱 교회와 교회 지도자분들을 향한 염려와 의구심이 짙어지는 결정적인 사건 중 하나가 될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개혁의 주체가 교회 지도자가 아니라 개혁을 해야 되는 대상이 교회 지도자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극단적으로 이야기하냐? 그만큼 이 부산시 교육감 보궐선거에서 간첩에 준하는 사람을 뽑는다는 이 행위, 이 사건 자체가 특히 지금 탄핵 시국에 우리에게 의미하는 바가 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주변 사람들에게 적극적으로 알려주셔서 반드시 그 사람의 당선은 막아야 한다. 우리가 할 때까지 해보자. 후회 없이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다 간구해보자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